팔십 퍼센트에 출발해서
경산 도착하면 십사 퍼센트 남는다는 소리야?
어.
근데 지금 몇 프로 남았어? 오십사 퍼센트 남았네.
음. 가자. 충전기 물리고. 동생 이사 도와주러 갑니다. 속도가 안 나오네. 사십. 사십에서 멈추네.
그래도 다행이다, 야. 십칠인가 그랬잖아.
일곱 시 삼십 분부터래. 귤들을 팔아. 귤 되게 예뻐.
여기 육천 원이야? 하나에 천 원이야.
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네. 하나에 천 원이네.
하나에 천 원이야.
사십오 킬로와트. 충전 완료까지 사십 분 남았어. 진짜.
지금부터 이렇게 먹어야 됩니까?
어. 음. 아니, 누가 이렇게 포식을 해, 휴게소에서. 어, 너무 춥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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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너 어쨌어?
위에 있어. 아, 추운데. 그러게, 큰일 날 뻔했네. 구십 퍼센트.
어.
도착하면 사십구 퍼센트. 충분하지.
음, 조금만.
A few moments later.
도착. 죽겠어요. 여기 어디야? 경산. 경산시 도착. 두 시간 반 뛰어서 이백십오. 죽겠어. 너무 피곤해. 운전 점수 삼백육 킬로미터. 다섯 시간 이 분 소요. 충분히 전기차로도 올 수 있다. 충전을 하면 되니까.
다리 잘 빠져. 빠져가지고. 어떻게? 이, 이, 일단, 이, 이, 일단은 일, 일 번만 두 번에 올라갈 수 있게 들고 올라가면 돼.
히히.
엄마 이거 들어.
아니, 이 베개 뭐야?
뭐 내, 내, 내가 쓰던 거야.
사람이 쓰는 베개야? 어!
진짜 내가.
난리 났네. 내 그 뭐야? 내 그거잖아.
무거운데?
아, 무거워도 차에 기스나는 것보단 낫다. 다 했잖아. 잠깐만. 다 했네. 남은 건 내 부서진 범퍼밖에 없고. 앞에 프렁크. 이렇게 더러워? 좋아, 좋아. 좋아.
야, 문, 문짝 뜯어지겠어.
아, 뭐 엉덩이였지 뭐?
얼마나 남겼어? 생각보다 많이 남겼는데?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뭐?
보따리 하나 더 있어. 빼고
야, 이거 못 들 것 같은데? 오케이, 끝. <laughs> 너무 커. 집이 이게 맞아?
어머.
혼자 사는 게?
어우, 야.
아니, 경산이 좋긴 하구나. 이건 뭐지? 쉽지 않네. 오, 넓은데?
이거 왜 이래? 누가 여기다 불닭볶음면 먹었어. 아, 팬트리도 있고. 이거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니, 너무 좋은데? 이게 서울 바깥의 삶인가? 아니, 이게 내 집보다 넓어. 이 침실 하나가. 대박이다. view도 좋은데?
남향.
크, 좋구만. 살만 났구만. Hi.
여기 벽인데?
여긴 벽이네. 너 이건 부모님께 감사함을 여겨야 돼, 이건. 여기 딱 들어가면 좋은데 이게 안 들어가. 이게 지금 메인 디스플레이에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갔잖아. 나도 투룸에서 살고 싶다. 이거 뭐야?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네? 짱짱하네, 짱짱해. 넓다, 넓어. 진짜 넓다, 넓어.
끌지 말고 저기다 번쩍 들어서. 어서 와 이제 나.
너 내 사만 구독자한테 헛되이지 않게 잘 살겠다고 빨리 약속해. 빨리 술만 처먹지 않고서는 열심히 공부하겠다고 빨리 약속해.
아, 알았어, 알았어. 술 안 먹고 공부 열심히 할게요. 아니, 술 조금만 먹고 열심히 할게요.
밥 먹자.
어, 냄새. 아니 어떻게 타 차를? 귀신이 끌고 나오는. 충분히 탔다.
앞에 안 긁어? 옆에?
어, 옆엔 괜찮아. 근데 우, 우, 우측이 좀 덜 긁지 않았니?
음, 이거 긁는다.
우측, 우측? 아, 우측이 긁는 거였구나.
아, 잘 있어라. 나 여기 안 온다 이제.
아,
얘는 지금 무조건 너 뭐냐 배터리 없으니까 어 슈퍼차저로 가라는 거고 나는 슈퍼차저로 가기 싫다고.
음, 걸로 가라는 거고.
이게 삼십구 퍼센트인데 이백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집까지는 마이너스 십칠이 나와. 중간에 그냥 적당한 휴게소에서 그 다음에 preconditioning 하면서 급속 충전하면 될 것 같아. 선산 휴게소 백십, 이십일 퍼센트, 백십 남은 상태에서 카드 무더기들. 내가 좋아하는 차 왔다.
아, 못생겼어.
나, 난 저거 너무 멋있어. 와, 멋있다.
아, 수준이야. 나도 공부나 할 테니까.
오호.
옛날 거. 집에 갈 때까지 몇 프로 남는 거야? 삼십 퍼센트 남네? 확실히 장거리가 널널하다 느낌은 아니구나. 탈 수 있다 정도이지 막 내연기관 기름차처럼 널널하다 아니면 언제든지 넣으면 되지 이게 아니.
A few moments later.
와, 도착했다. 백이십일. 전비 나쁘지 않게 탔죠? 어, 너무 피곤해. 음, 지금 여덟 시 오십 분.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운전 지금까지 하고, 오늘 몇 시간 한 거야? 오늘 열 시간 운전했어, 열 시간. 아, 눈이 타올라. 불타올라. 와, 진짜 전국의 대리기사님들, 아니면 용달기사님들, 버스기사님들, 택시기사님들, 뭐 윙바디 기사님들, 화물기사님들 다 존경합니다. 할 일이 못 되는구나. 진짜 힘들구나. 하루 열 시간. 열 시간 근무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네. 네, 아무튼 영상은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서울에서 경산까지 왕복 칠백 킬로미터 정도 다녀왔습니다. 제 차종이 tesla model3 롱레인지인데 풀 충전하면은 오백삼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풀 충전은 하지 않고 팔십 퍼센트 충전된 상태에서 고속도로 가서 뭐 화장실 가고 고속도로 가서 뭐 밥 먹을 때마다 급속 충전기 물려두니까 그다지 배터리 스트레스 없이 충분히 서울에서 경산까지 왕복 칠백 킬로미터 다녀올 수 있었다. 물론 한겨울이라서 급속 충전기가 원래 백 킬로와트시가 나와야 되는데 충전 속도가 나오지 않은 것은 예상 외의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게소 들릴 때마다 급속 충전기에 물려놓고 화장실 가고 편의점 다녀오면 한 이십 분 정도 지나잖아요. 완충은 아니지만 얼추 운행을 할 수 있게끔 배터리가 충전이 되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스마트폰을 항상 완충만 하고 다니진 않잖아요. 밤에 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만 완충을 하잖아요. 전기차도 똑같습니다. 집에 집밥이 있는 분들이라면 완속 충전기로 밤에 집에 도착해서 천천히 충전을 하고, 아니면 오늘처럼 장거리 운전을 할 때에는 요즘 고속도로 에스케이 일렉링크가 급속 충전기를 보급하면서 꽤 좋아졌더라고요. 원래는 환경부 이름을 달고 있는 대영채비랑 시그넷만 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tesla 커뮤니티나 전기차 커뮤니티에서도 에스케이 일렉링크가 급속 충전기를 보급하면서 되게 쾌적해졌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항상 단거리 운전만 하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었는데 확실히 에스케이 일렉링크가 유아이도 예쁘고 내 느낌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디씨 콤보 어댑터가 조금 가볍습니다. 원래 디씨 콤보 어댑터 되게 커가지고 엄청 무겁고 여성분들이나 노약자분들은 끼기도 어려워 했었는데, 물론 광고는 아니지만 에스케이 일렉링크의 디씨 콤보 유아이도 좋고 잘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충전 속도도 잘 나왔고 오늘 영하의 날씨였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다녀올 수 있었다. 근데 저는 삼원계 배터리이고 롱 레인지 모델이기 때문에 풀 충전했을 때 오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는 갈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었던 것 같고, 만약에 이게 Standard Range Plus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아니면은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것들, 한겨울철에 그다지 좋지 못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이브이들은 조금 장거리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주 입장에서 못 갈 건 아니지만 고속도로에서 휴게소가 보일 때마다 항상 급속충전기를 꽂아줘야 되고, 그리고 오늘 제가 경험했던 것처럼 급속충전기 스펙이 백 킬로와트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추운 날에서는 속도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삼십 킬로와트 정도로 생각을 해두고, 아무리 배터리 preconditioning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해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백 킬로와트 속도가 제대로 안 나오고 삼십 킬로와트로만 속도가 나왔던 것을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한겨울철이나 아니면 총 주행거리 자체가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전기차들은 서울에서 부산 왕복하는 거 살짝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못할 건 아닌데 조금 번거롭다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tesla model3 롱레인지를 가지고 서울에서 경산까지 왕복 칠백 킬로미터 이상을 당일치기로 장거리 운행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면 SHINASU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HINASU와 tesla model3 롱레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피곤하다.